나 갈게 이제.
아니, 드론 좀 빼봐 이거. 드론 좀 빼봐.
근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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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red ping.
다리 다리.
Oh shit.
모지 컷.
아,
예거 컷.
Red ping 계속 찍는다. 들어갔다. 빠졌어.
야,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회관 cam 있어. 회관.
플래시 있다. 야, 이거 잡을 준비해봐. 이거 조피아 내가 해줄게 이거. 야, 이거 잡기 준비해봐 이거.
하나 다시 온다.
야, 이거 와봐 씨발. 클래시 잡게. 계단 와봐. 진상 쪽에.
나왔어 나왔어.
아, 빠졌잖아. 아이 씨발.
아, 뮤트 회관이라고 브리핑 안 됐냐?
저 회관이라고.
클래식 컷, 클래식 컷.
미라걸.
그래도 기다려봐. 재준아, 이거 내 거 봐.
아까 회관 쪽. 이게
나스 그거 뒤대. 어.
미라골에. 미라골 뒤에.
알았어. 나 그거 안 하면 했어, 안 함.
안 하면 없.
나보고 안 갈 거니서 안 간댔더니 알았대는데.
캐슬 박혀있음.
너 그거 무단.
역시 깨면 되지. Hey Sean, can you breach the castle?
예.
Spike. Maybe I think kids room? Or main.
야!
Oh shit.
아,
속보 속보 써마 써마.
됐다. 써마 사망. 써마 사망.
와우. 한 명 컷. 누군지 모름.
애쉬
Hacker's Revenge.
마드
방패 있음.
블리츠다. 블리츠 눈길.
아쓰라.
블리츠 들어갔어. 동계. 아, 동계래. 흰개 흰개 흰개.
Why is there Blitz and Ash? I saw the
아니야, 애쉬는 정면이야. 예거 쪽.
슬래시 컷, 슬래시 컷.
블리츠 내 쪽.
블리츠 컷, 블리츠 컷, 블리츠 컷.
앞에 둘 베이커리 밖.
어.
신계 쪽에도 아까 하나 애쉬 들어갔다며.
뭔 소리야? 블리츠만 갔어. 애쉬 정면에서.
역시 정면이지.
아, 신계 둘이라 했던 것 같아.
정면 지르간다. 하나 더.
안 먹을게.
애쉬.
아이 씨발. 아.
먼저지?
수류탄 씨발. 좆될 뻔했다.
먼저지? 라이브러리?
예. 시방 씨발 장난하세요?
기둥 컷.
아, 신계 아무도 없는데?
2층에 둘.
기둥 식당 쪽에 하나 소리 나는데.
어디?
기둥 식당 쪽 조심 조심. 기둥 식당 쪽.
오, 야.
What?
Hey Sean, can you watch number one cam? Can you ping?
Here?
Bandit low, bandit low, red ping.
멘디 러.
예거 주방 쪽으로 들어갔음 아까.
I moved, he moved.
멘디 dead.
Nice, nice.
응? Planting해, planting해.
이쪽 두 명, 이쪽 두 명, 이쪽 두 명. Planting 하면 됨 그냥.
어야, 해도 돼, 바로.
거기 노마드 깔아놨으면 대처 안 봐도 됨.
Planting해. 보고 있어, 우리가.
하고 있어, 하고 있어. Plant.
Nice.
내가 나가볼까?
소리 날 건데? 아, 왼쪽으로 갔어요. 왼쪽으로 갔어요.
Reveling the yellow ping.
샌드위치도 있는 거 같아.
응.
샌드위치 있다. 샌드위치 레펠.
Oh, sorry, Mike, sorry, Mike.
무기고 레펠 컷.
아.
내 앞에
뭐야, 누가 어떻게 잡았누? CC 하나 컷, CC 하나 컷.
Last 이쪽 아닐까?
와, 방금 CC.
그 무기고 래퍼. 이거 19ping 대기샷이. 아, 히바나 550 HP, outside of armory.
와, 씨발.
나머지 모르겠다.
사운드 안 들으니까 존나 무섭네.
여기 여기. 히바나 컷.
Nice 짤. 하나 더 있다. CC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CC 룩인디. Nice.
몇 짜리야? 슬래지 짤. 슬래지인가 저거?
없어, 밖에. Is there, is there? Let's go, is there, boys?
이게 내가 주고?
뭐야, 씨발.
<laughs>